면역다방의 방선휘입니다. 이제 카라반을 구입을 할 때 이제 어떤 카라반, 어느 나라의 카라반, 어떤 크기 카라반이 정해졌다면 옵션에 대해서 고민해 봐야 합니다. 카라반 가격은 대략적으로 유럽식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이천만 원에서 한 칠천만 원 정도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대략적으로 한 칠백만 원에서 한 이천만 원 선, 뭐 배터리 작업을 많이 하면 삼천, 사천 갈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고 대부분 한 칠백에서 한 이천만 원 정도의 옵션 작업을 합니다. 아니, 새 차를 샀는데 무슨 옵션이 그렇게 비싸냐 라고 생각을 저도 했었습니다. 유럽과 우리나라의 사람의 성향이 많이 다르고, 우리나라는 무조건 풀옵션, 카라반은 풀옵션 이어야 합니다. 그게 한국의 문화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입맛에 맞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카라반을 꾸미는 것을 좋아하고 그게 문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라반을 선택할 때 보통은 뭐 오백급, 육백급 넘어가면서 투축, 즉 바퀴가 두 개가 아니고 네 개인 것으로 많이 넘어가게 됩니다. 투축이 되면 바퀴가 많아지니까 주행 안정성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아지는데 대신에 비용이 늘어나고 무버라고 해서 카라반만 가지고 돌릴 때 조금 회전 반경이 커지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주행 중에 차가 펑크 났을 때 원축보다는 투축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사고를 면할 수 있는 면이 있죠. 원축인지 투축인지는 그 상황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옵션에 있어서 이엠피라고 해서 그 카라반의 무게를 잡아주는, 카라반의 수평을 잡아주는 게 있습니다. 제 차량은 정기적으로 자동으로 수평을 잡아주는 전자동 이엠피이긴 하지만 대부분 차량들은 그 자동이 아니고 그 손으로 돌려가지고 좌우를 잡아주고 있는데, 이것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마치 카라반이 정차 중에 시소처럼 앞뒤가 꿀렁꿀렁하게 되고 굉장히 불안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자세를 잡아주는 옵션을 전자동으로 할 건지 아니면 수동으로 할 건지 그걸 선택하셔가지고 옵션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비용만 괜찮다면 전자동 이엠피를 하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 굉장히 버튼 하나만으로 카라반의 정박 시에 수평을 잡아주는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생각할 것이 무버인데, 무버란 것은 카라반의 움직임을 견인차 없이 마치 무선조종 자동차처럼 자체적으로 움직이게 해주는 기계인데, 원리가 뭐냐 하면 모터가 카라반 바퀴에 톱니바퀴처럼 달라붙어서 그 모터를 돌려서 카라반을 회전시키고 전진 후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주차가 어려운 공간, 협소한 캠핑장에 갔었을 때 카라반을 차에서 분리한 다음에 무버를 가지고 조정해서 정확한 위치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엠피와 무버를 장착하신 다음에 또 고민할 것이 물입니다. 사실상 대부분 보여드렸던 사십 리터짜리 청수통이 있는데, 그 사십 리터란 것은 뭐 약간 식사를 한다든지 머리를 감고 샤워를 해버리면 금방 고갈돼 버립니다. 그래서 보통 확장팩을 해가지고 청수통을 뭐 팔십 리터, 백 리터, 백사십 리터 이렇게 확장하기도 하는데 몇 명이 탈 건지 몇 명이 쓸 건지 또 얼마나 물을 쓸 건지를 계산하셔가지고 물에 대한 부분을 물탱크를 확장하시는 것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선택해야 될 것이 전기 부분입니다. 캠핑장을 가시게 되면 캠핑장 외부 전기를 쓰면은 에어컨부터 모든 걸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장만 가실 거라면 전기에 대한 부분을 뭐 별로 걱정할 게 없습니다. 하지만 노지 캠핑이라고 하는 일반 캠핑장이 아닌 곳에 캠핑을 가게 되면 전기가 없습니다. 보통 태양광 패널이 순정으로 한 백에서 이백 와트 달려 있기도 하고, 아니면 태양광 패널을 카라반 천장에 달아 가지고 태양 전지로 인해 가지고 전기를 발전시키고 인산철이나 인산 리튬 배터리에다가 그걸 저장을 해서 이백사십, 뭐 오백 정도의 암페어를 가진 배터리를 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백오십 암페어의 인산철 배터리를 완충시킨다면 에어컨을 실내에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가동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에어컨을 쓰고 나면 완전히 방전되기 때문에 기타 다른 장비들을 못 쓰기 때문에 실제로 에어컨은 발전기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것을 보통 추천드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전기 같은 것도 캠핑장을 갈 건지 노지를 갈 건지에 따라서 태양광 패널을 얼마나 쓸 건지 또 배터리 용량을 얼마나 쓸 건지 그렇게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뭐 한 이백에서 삼백 와트 정도의 어떤 태양 전지를 하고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의 인산철을 하는 것이 보편적이니까 그 참고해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어컨은 보통 대부분 달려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거는 뭐 특별히 전기만 수급이 된다면 특별히 신경 쓸 게 없기 때문에 그거는 전기사항을 잘 봐서 에어컨을 쓰시면 될 것이고, 문제는 혹한기 때 영하 십 도, 이십 도, 삼십 도 되는 곳에서 이제 난방을 해야 되는데 그 난방이 좀 문제가 있습니다. 보통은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 라디에타 방식이 있고 온풍기 방식이 있고 또 난로 방식이 있습니다. 난로 방식은 그 난로가 떼어지는 그곳은 따뜻한데 그 구석구석까지 열기가 안 가는 면이 있고 실내가 조금 건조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 방식은 카라반 전체에 라디에이터를 숨겨놔 가지고 카라반 전체가 테두리가 따뜻해지면서 구석구석 다 열기가 가서 따뜻하게 지낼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굉장히 보온 효과가 좋은 대신에 따뜻해지는 데까지 시간이 거의 한 시간가량 걸립니다. 사실은 그런 것들 때문에 라디에이터 방식이랑 난로 방식이 조금 장단점이 있고, 그 중간에 열풍기 방식이 중간에 타협점으로 있는데 열풍을 만들어서 구석구석 열풍을 보내주는 그런 방식도 있습니다. 알데가 라디에이터 방식이고 트루마가 난로 형태, 콤비가 열풍기 형태니까 그런 것들을 잘 선택해서 고르시면 되는데, 대체로 라디에이터 방식이 가격이 좀 높은 편이고 난방 효과가 좋은 편이기도 합니다.
가격은 알제로 갈수록 비싸고 트루마가 조금 더 저렴한 편이긴 하니까 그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장착할 수 있는 옵션들 대부분 알아봤고요. 그 외에 장착할 수 있는 것들이 뭐 개인 취향에 따라서 어떤 티비 같은 것들 한 개를 달지 뭐 두 개를 달지 뭐 그렇게 선택하실 수 있고, 또 한 가지 좀 강력 추천 드리는 것이 여기 있는 맥스팬이라는 겁니다. 맥스팬은 그 천장에 있는 환풍기 같은 것인데, 실내에서 뭐 너무 춥거나 비가 올 때 실내에서 삼겹살을 굽거나 전을 구울 때 연기가 많이 나고 냄새가 많이 날 때 환기를 시켜야 되는데, 강력하게 공기를 바깥으로 빼내주는, 강제로 환기시키는 기능인데, 이것만 틀어놓고 있으면 실내에서 삼겹살 먹어도 냄새가 거의 배이지 않습니다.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옵션이니까 여러분도 얼마 하지도 않고 또 강력한 만족을 느낄 수 있으니까 어, 맥스팬 옵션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본인이 어떤 캠핑장을 갈 것이고 어떤 취향을 가지고 있는지 잘 생각해 보시고 거기에 맞는 사용량을 예측해서 적절한 옵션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옵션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면역다방의 방선휘였습니다.